이윽고 유경 씨가 남편을 뒤로 한 채 먼저 농가로 출발하고 텅 빈 도로 위를 달리는 건 유경 씨의 오 톤 트럭 한 대뿐. 그런데 평소와는 다르게 국도가 아닌 다른 도로로 향합니다.
오늘은 오늘 구름도 타요. 보은 가야 돼서.
얼마나 걸려요?
화물차 타고 두 시간 정도 걸리죠.
두 시간.
운전대를 잡고 있는 얼굴엔 피곤이 짙게 깔려 있는데요.
피곤하죠. 피곤한데. 제가 이렇게 안 해주면 신랑이 휴일 없이 일해야 돼요. 네, 휴일이 없이.
그러니 힘들어도 할 수밖에 없겠죠. 고속도로에 진입하기 전 속도를 늦추는 트럭, 다름 아닌 과적검사인데요.
과적 그 검문하면서 지나가니까 과적이 될 만큼 짐을 많이 싣진 않지만 어쨌든 규정 속도가 있잖아요. 어.
긴장한 게 무색하게 무사 통과 완료. 그렇게 오늘도 가족과 함께 유경 씨는 도로 위를 달립니다. 어느새 날이 점점 밝아오고 그 뒤로도 한참 동안 달리고 달린 장거리 운전 끝에 드디어 농가에 도착한 유경 씨.
다 왔어요. 이제 여기 앞이에요.
먼 길을 달려온 유경 씨를 반기는 건 어마어마하게 많은 젖소들인데요. 그런데 유경 씨, 너무 길 가장자리에 트럭을 세운 거 아닌가요? 오늘따라 내리는 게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누군가를 발견하고 축사로 달려가는데요. 어? 오늘은 농장주분이 계시네요. 간단히 눈인사를 나눈 뒤 건초를 꽁꽁 묶은 로프를 풀면서 빠르게 하차 작업 준비를 하는 유경 씨. 농장주가 있긴 하지만 오늘 역시 건초 하차는 유경 씨의 몫.
와.
이번에도 익숙하게 자기 것처럼 지게차에 시동을 걸고 본격적인 하차 작업에 나서봅니다.
저거 저 풀 다 빼놔야죠. 사료만.
농장주가 부탁한 대로 축산에 있던 건초 포대를 옮기는데요. 지금 유경 씨가 쉽게 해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 보이지만 웬만한 잔뼈가 굵지 않고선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라고 합니다. 애초에 농기계를 조작하는 일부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
이런 건 아무래도 농기계 다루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법이죠. 유경 씨 실력이 어때요?
저도 놀랐지요. 우리 아들내미도 먼저 주에 와서 불 뛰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 하더라고. 겁떴다고. 왜 남편분은 복 받은 분이라고 이렇게 보면 진짜 복 받았지.
이제 남은 일은 싣고 온 건초하차. 장비를 다루는 움직임 하나하나 고수의 윤이 풍기는데요. 비와 이슬이 맞지 않도록 축사 깊은 곳까지 이동한 뒤에 가져온 건초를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여기서 센스까지 발휘. 바로 습기가 덜 차도록 바닥에 팔레트를 놓아둡니다. 들쑥날쑥하거나 모가 난 곳 없이 마지막 순간까지 예쁘게 쌓는 것까지. 이 정도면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일하는 데는 사실 특별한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아니 꼭 그걸 이렇게 하차를 예쁘게 해주고 안 해주고를 떠나서 깔끔하게 해주고 성격이 그래요. 어. 하면은 그래도 일단은 해주는 거 이왕 해주는 거 깔끔하게 해줘야 어, 좋아하시지.
어느새 안쪽 깊숙한 곳에 있는 건초를 빼기만 하면 끝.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너무 깊은 곳에 있던 탓일까요? 집게가 닿을락 말락한 게 아슬아슬해 보이더니만 결국은 실패. 아, 이거 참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군요.
아, 여기 좀 기울어져가지고 각도를 다시 해.
진짜 화물칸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할 수 없어도 해낸다. 자존심을 걸고 재도전해 보는데요. 이번에도 쉽게 빠지지 않는 건초더미. 결국 한 번 물러나는 유경 씨. 급기야 지게차에서 내리기까지. 설마 포기하신 건가요?
아니, 차 다시 맞춰야 돼요.
건초 포대를 빼내기 쉽게 트럭을 평평한 곳에 다시 주차하는데요. 그런데 아까랑 별로 달라진 건 없어 보입니다. 이 상태로 작업해도 괜찮은 거 맞죠? 트럭 화물칸 깊은 곳에 있는 건초 포대 빼내기에 재도전하는 유경 씨.
여기는 잠깐
유경 씨의 얼굴이 한결 밝아졌습니다. 집게로 짚는 것까지 아무 문제 없고 이대로 무사히 빼내면 된다는데요.
와, 지켜보는 사람까지 긴장되는 순간 건초 포대를 꺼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집게로 건초 포대를 들고 나서야 완전히 긴장이 풀린 유경 씨. 성공의 세리머니로 현란한 운전까지 보여주는데요. 유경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길이 비탈져서 잘 안 당겨져서 애먹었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시간을 낭비한 만큼 유경 씨는 하차를 서두릅니다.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건초 포대까지 축사 안으로 옮기는 것으로 배송은 무사히 완료됐지만 유경 씨에겐 아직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다름 아닌 축사 곳곳에 널브러진 각종 포대를 정리하는 거라는데요. 지금 옮기는 것도 건초인가요?
이게 나트륨일걸요?
나트륨.
소가 먹는 나트륨?
아하.
이것도 한 삼십 킬로그램 나갈 거예요.
그냥 뭐 번쩍번쩍 하시네요, 그냥.
먼저 나서서 뒷정리까지 해주다 보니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슈퍼우먼이지.
슈퍼우먼.
놀라서 우리가 못 들으니까 나도 못 들으니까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번엔 건초 이동까지. 그런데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무거워요.
보기와는 다르게 어마어마한 무게를 자랑한다는 건초들을 옮기고 나면 비로소 오늘 배송은 끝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최고예요 진짜. 저 아줌마가 최고예요. 부러워.
별점 다섯 개 만점에 다섯 개. 이처럼 타고난 성실함과 꼼꼼한 성격으로 여성 트럭 배송기사라는 한계를 딛고서 단골을 하나둘 늘려갔다는 유경 씨입니다. 사실 단골을 만드는 건 별일 아닙니다. 단순히 배송하는 데만 그치지 않고 건초 하차부터 축사 뒷정리까지. 시키지 않아도 먼저 나서서 돕다 보니까 저절로 그녀를 찾는 사람이 생긴 건데요.
정리까지 깔끔하게 잘하시네요.
허리가 아프셔서 수술도 하셨고요. 또 이제 저희가 이왕에 가는 거 깔끔하게 해드리고 오면 좋으니까.
오 톤 트럭을 몰고 충청도 축사 곳곳에 건초 배송을 다닌 지 사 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아직은 한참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갔다 오면 얼마나 이제 좀 수입이 생겨요?
삼십만 원 전, 삼십? 전이나 삼십 정도 될걸요?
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남는 건 얼마 없어요. 톨비 빼고, 뭐 빼고. 많이 해야 돈이 되죠.
이처럼 기름값이나 통행료를 내고 나면 몇 푼 남지 않기 때문에 내 남매를 위해서라도 요령 피우지 않고 지금보다 훨씬 더 열심히 살아야만 한다는 유경 씨.
어, 그치.